우리는 지금 코로나라고 하는 고난의 길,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또 이 시대에 이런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는 것일까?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자꾸만 이렇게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는 겁니까? 하나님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아니, 질문이 아니라 의심이죠. 하나님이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습니까? 야, 그 고통, 그 아픔, 그 고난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거야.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한 고난이야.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내가 너를 위해 준비된 영광이 얼마나 큰 줄 아느냐? 그 영광으로 가려면 지금 이 고난은 참아야 되는 거야. 오히려 네가 차지할 영광에 비하면 지금 걷고 있는 이 광야의 길이, 이 고난의 길이 지금보다 훨씬 고통스럽고 더 길게 가야 그게 밸런스가 맞을 거야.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 이런 응답을 확실하게 들었을 때 아마도 우리는요, 주의 인자하심이 제 생명보다 낫습니다. 저는 오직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할 뿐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를 영원히 멸망토록 하실 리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나 토기장이신 그분이 우리를 천한 그릇 혹은 귀한 그릇으로 만들기로 결정하신 이상 우리는 스스로 깨지지 않도록, 깨지는 그릇이 되지 않도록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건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중에 혹시 아쉬운 삶을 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이 한 주간도 광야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고통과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주의 인자심이 생명보다 나음을 믿으시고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결국에는 승리의 길로 인도함 받으시는 은혜의 삶, 거룩한 삶, 회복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서초중앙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